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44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먼저 여러분, 광고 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오는 11월 20일은 모든 공동체원들이 교회에 나오는 곁해주일입니다. 다들 아시죠? 특별히 이번에는 모시기 힘든 현승원 대표님을 초청해서 그의 삶 간증을 듣고 2부 순서에는 북터뷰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이날만큼은 모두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꼭 오세요. 그럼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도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어제까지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약 20년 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그러니까 하나 되지 못했던 12명의 형제들을 한 곳에 모아 모두가 하나 되는 식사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요셉의 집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아니하고 심지어 베냐민에게 먹을 것을 5배나 주었어도 그 편애에 대해서 이제는 누구도 신경 쓰지 아니했습니다. 모두가 즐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셉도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12명의 형제들이 서로 부둥켜 안으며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질 것 같았지만 이게 웬걸, 요셉은요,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았고요. 마지막까지 형들을 시험할 계획을 세웁니다. 사람들이 막다른 길에 부딪혔을 때 본성이 나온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집으로 돌아갈 때 몰래 베냐민의 곳에 자신의 은잔을 넣어두기로 합니다. 영문도 모른 채 형제들은요, 곡식을 싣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 뒤에서 청지기가 쫓아와 이렇게 말합니다. 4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그래서 형제들이 무슨 일이냐 라고 하니까 주인 요셉이 늘 점치는 데 쓰는 은잔이 사라졌다고 청지기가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청지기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은잔이 발견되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만 종으로 삼고 나머지는 그냥 집으로 가도 된다.
그리고 요셉의 계획대로 베냐민의 자루에서만 은잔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막다른 길에 몰렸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물론 그들이 한 짓은 아니지만 돌아갈 때 돈을 가져와서 누명을 쓸 뻔했었죠. 게다가 바로 전 성대한 식사도 대접을 받았었는데 은잔을 훔친 것처럼 되었으니까 이제는 뭐라 변명할 거리도 없습니다. 만약에 방법이 있다면 베냐민만 종으로 보내면 됩니다. 하지만 고향의 아버지가 걸리고 이제 그들의 진짜 본성이 나오게 될 차례인데요. 그래도 봉독했듯이 모든 형제들이 옷을 찢고 베냐민과 함께 요셉의 곳으로 갑니다. 그들은 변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요셉을 버린 것과 달리 베냐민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버지를 설득했던 유다를 포함한 모두가 베냐민의 보호자 된 의무를 다합니다. 하나님의 세심한 빚어가심이 자녀답게 그들을 변화시켰고요. 그들은 그렇게 결단한 것입니다. 야곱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함께 이 상황을 책임지는 하나 된 형제들이 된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위기 속에서 진짜 한 형제들이 되었고요. 그것은 진심이었습니다. 오히려 이전에 편하게 지낼 때에는 서로 미워하고 갈라졌던 그들이었지만 막다른 길에서 하나 되고자 하는 형제애가 드러났습니다. 그렇게 진짜 하나가 된 것이죠. 그렇게 이들은 요셉의 마지막 시험을 통과했고요. 이제 요셉까지 해서 모두가 화해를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닥친 고난들이 인생에 전혀 쓸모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너무 인정하기 싫지만 그런 시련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성숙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맞닥뜨린 역경은 막다른 길에서 나를 힘들게는 하지만 오히려 치열한 고민 속에서 기도하게 되며 믿음으로 결단함으로 보다 단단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막다른 길로 우리를 몰아가시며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더욱더 주의 자녀답게 만드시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부디 그 시간을 잘 견뎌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준다고 하잖아요. 그 말씀을 믿고 결단함으로 한 발자국 나아가 봅시다. 막다른 길은 인간에게 막혀있는 길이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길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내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종종 인생 속에서 막다른 길을 맞이하게 될 때에 한탄하며 낙심하기보다 믿음으로 결단하여 보다 성숙해지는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과 가깝게 동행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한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요셉 청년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안양제일교회 청년부 여러분, 11월 20일 1시 50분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